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폴더와 파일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폴더는 컴퓨터에서 파일을 저장하기 위해 구분해 놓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바구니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폴더입니다. 그럼 파일은 무엇이냐면 자료를 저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처럼 사과나 오렌지, 포도처럼 각각의 개체를 말하며 이 각각의 개체는 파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을 보관할 때는 그림처럼 바구니에 넣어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데, 이렇게 파일을 담아서 보관하는 공간을 폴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폴더와 파일의 개념을 알아봤습니다. 폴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이 나타나도록 해줍니다. 바탕화면에 폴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새로 만들기 메뉴에 바로가기 메뉴에 새로 만들기에 폴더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림과 같이 새 폴더가 만들어지는데요. 노란색 새 폴더는 새 폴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을 그대로 쓰면 이 폴더와 똑같은 폴더가 계속 만들어지겠지요. 그래서 폴더를 만들고 나면은 폴더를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아래에서 두 번째 있는 이름 바꾸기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처음에 폴더를 만들었을 때처럼 새 폴더라는 이름이 블럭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폴더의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동영상 자료라고 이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폴더의 이름이 이렇게 바뀝니다. 폴더의 이름을 바꾸는데 폴더 이름을 만들 때는 한글, 영어, 숫자 모두 다 시작할 수 있는데 몇 가지 특수문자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만들었던 폴더를 더블 클릭하여 실행을 하면 폴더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폴더를 열면 동영상 자료라고 경로가 나와 있고, 오른쪽 화면에서 다시 빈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새로 만들기에 폴더를 클릭해주면 폴더 안에 새로운 폴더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특수문자를 입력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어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 폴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이름 만들기, 특수문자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메시지가 뜨지요. 다음 문자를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오는데 폴더 이름뿐만 아니라 파일 이름에도 이 특수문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음악이라고 폴더 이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폴더가 만들어졌고 폴더 안에 다시 한번 새 폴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다시 새로 만들기, 폴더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그림이라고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폴더를 만들어 놓으면은 폴더 안에 파일도 저장할 수 있지만 폴더 안에 새로운 폴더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창을 닫고 바탕화면에 있는 폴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폴더는 우리가 자료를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제 더 이상 이 자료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 폴더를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삭제하기 전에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폴더 안에 있는 자료들이 내가 계속 사용할 건지 이제 사용을 하지 않을 건지 꼭 확인을 하신 후 폴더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바로가기 메뉴의 맨 아래에서 세 번째 삭제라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왼쪽 버튼으로 삭제 메뉴를 눌러주시면 폴더를 삭제할 뿐만 아니라 폴더 안에 있던 자료들도 모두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폴더와 파일의 개념과 폴더를 만들어보고 이름을 바꾸고 삭제하는 과정까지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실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